커피 찌꺼기 관련해서 그걸로 뭔가 친환경적이고 강도도 높은 그걸로.
여기다 커피 가루를 넣으면 점토로 나온대.
좀
점토로 재활용을 해서 점토를
점토 상태로 나온대. 어.
아, 그러니까 커피 가루를 이용한 점토.
넣으면 점토가 나온대. 커피를 이용한 점토.
아, 이렇게.
어, 뭐 안에서 자동으로 지가 만들어.
그러면은 견학은
강근 형이 전화해줘.
오케이.
아, 견학은 회사로 가?
가면 회사로 가야 돼요.
아, 일단 전화를 해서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30분 가야 돼. 끝에
지금 어디 가고 있죠? 어디 가요?
저희 부천 종합운동장으로 갑니다.
거기 뭐가 있죠?
여기요. 저희 거기 가서 직접 커피 가루를 가지고 화분을 만드는 거를 보러 갈 거예요.
좋습니다. 그렇다고 하네요.
같이 가요.
물을 다시 넣고 소나무 한 섞어주고 섞어주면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얘가 이제 제일 중요한 애인데 이게 이제 토양기라고 하는 거예요. 들어가서 이렇게 반주 형태로 빠지는 거예요.
아,
살기 있으시죠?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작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한번 만져보시면은 이거는 한번 더 직접 손으로 한 번씩 만져보셔야죠.
되게 단단하네요.
네. 살기도 있죠.
네.
생각보다.
오.
그렇죠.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상태가 되면은 이제 완전히 그 점성이 이제 생겨가지고 이걸로 뭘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고온으로 붙이면 얘들은 고온으로 구우면 다 노랗게 타버리기 때문에.
고온이 아니라 이제 한 70도, 80도 정도에서 자기들끼리 이렇게 해도 이 소리는 완전 100% 다 이렇게 마른 상태여야지 이 소리 나거든요. 안 마르면은 퉁퉁퉁 거리는 소리가 나요. 그래서 100% 다 말라야지 얘가 이 안에 곰팡이가 안 나요.
일반인들이 이 정서를 집에서 만들면 이런 자연 건조시키는 과정을 어떻게 진행하는 거예요?
통풍이 잘 되는 곳에다가 저희가 이제 널어 놓으라고 그런 문의가 제일 많이 들어와요.
아,
곰팡이 나는데 어떻게 해요? 그리고 이거는 음식물 찌꺼기인 거잖아요.
그렇죠.
음식물 찌꺼기니까 놔두면 곰팡이는 당연히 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최대한 곰팡이가 안 나게 그 작업하는 그 단계가 조금씩 기술이 조금 필요해요. 여러 가지 방법을 써가면서 최대한 곰팡이가 안 나게끔 해줘야죠. 요게 황토예요.
황토.
네. 아까 그 돌가루도 들어간다고 했는데 저희 이제 한 2달 정도 됐는데 황토도 같이 섞어서 들어가요. 80%가 커피 찌꺼기고 이거 10%, 저거 10%, 요거 10% 그렇게 들어가요.
어, 다 섞어서.
하나씩 하나씩만 가져가. 이 남는 거 가져가도 된다고 해가지고.
괜찮은데? 야, 이제 안 묻는다. 벽에.
어때? 더 해야 될 것 같아, 바로?
아니야, 아니야. 적당한데. 어, 아까보다 훨씬 덜 묻는다. 너무 많이 넣나?
석고가루
조금만 넣는 게 낫지 않을까?
80대 20이라 했어.
80대 2, 80대 20이니까 됐어
어,
더 넣어야 돼.
됐어. 한번 보여주세요. 아니 씨.
이게 이 정도, 아, 이거 더 커야 되구나.
이 정도 되겠다, 대충.
어때요?
아직 안 굳었긴 한데 약간 누르면 말랑말랑 하거든요.
아,
근데 갈라진 거는 다시 만들어야 될 것 같아.
이걸로 한번 해봐.
이것도 눌러?
응.
이거 어느 정도 된 건가? 80% 된 건가? 아니?
반?
응. 다 뽑힌 지 얼마 안 됐어요.
그거 좀 시켜.
뒤에 뒤집어. 오, 나이스. 조금만 기다려. 그게 훨씬 나을 것 같아. 안쪽까지. 이 안쪽까지 잘 말리도록 하는 정말 벽돌처럼. 좋다. 오잖아. 같이 연락하면서 한 번씩 돌려야지. 와.
태연아, 너 구도 어디 있어?
옆에 나무, 나무?
옆에 있는데? 찾았네. 찾았으니까 저렇게 달려가야지.
옆에는 어떻게 뿌려?
좀 나중에 뿌리는 게 나을.
좀 기다리고 해야 될 듯. 좋은데?
이게 맞아?
부셔버려!
이건 소리 넣자.
멀쩡합니다.
조금 달라졌다.
잘 먹었네.